안녕하세요. 한국공예관 입주작가 강은희입니다. 저는 램프워킹 기법이라는 기법을 주로 사용을 하는데요. 유리봉을 고온의 불에 녹여서 유연해졌을 때 원하는 형태를 만드는 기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에칭크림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건데요. 에칭크림은 화학적 기법을 이용하는 건데 시트지를 이용해서 붙인 다음에 에칭크림을 바르면 표면이 부식되면서 안개 효과가 생기는 기법입니다. 그렇게 해서 나만의 컵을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면 유리컵이 있고요. 그리고 피부를 보호할 수 있는 라텍스 장갑이 두 장 들어있을 거예요. 휴지, 그리고 스폰지, 에칭크림, 그리고 알코올 솜이 있고요. 붓, 칼, 그리고 보조 시트지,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겨울에 어울리는 스텐실 도안이 두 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사용하시는 분무기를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준비하실 거는 스텐실 도안이에요. 두 장의 도안이 있는데 하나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멋진 캘리그라피 문구가 있고요. 또 한 장은 루돌프와 그리고 겨울 풍경, 트리가 있는 풍경이 있는 스텐실 도안이 있어요. 둘 중에서 원하는 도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시트지를 붙이기 전에 유리컵 표면을 한번 닦아줄 거예요. 이렇게 표면을 한번 알코올솜으로 깨끗하게 닦아주시면 더 접착이 잘 될 거예요. 이물질을 완벽하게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자연 건조가 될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네. 선택을 하셨다면 칼을 준비해 주세요. 칼을 이용해서 스텐실 도안에 문구와 그림을 이렇게 떼어내면 됩니다. 떼어내고 나면 이렇게 검정색 바탕이 보일 거예요. 이렇게 바탕이 보일 수 있도록 다 떼어내 주세요. 처음 시작은 칼을 이용해서 시트지를 살짝 드러내주고 그리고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하다 보면은 이렇게 도안이 잘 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잘 보면서 칼로 한 번씩 모양을 만들어주고 떼어내면 더 쉽게 분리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메리 크리스마스 예쁜 문구가 나왔죠. 이렇게 검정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나중에 에칭이 돼서 뿌옇게 안개 효과로 표현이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한 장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또 한 장은 더 쉬워요. 하나로 이어져 있거든요. 쭉 떼어내 주시면 돼요. 좀 어려운 부분이 여기 사슴 다리 있는 부분일 거예요. 세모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이 너무 어려우면은 중간중간 좀 떼어내시면서 작업을 하셔도 돼요. 너무 어려우니까 여기서 한번 컷, 또 떼어내주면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사슴과 풍경이 있는, 겨울 풍경이 있는 도안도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여기 뒷다리, 앞다리, 세모난 부분 두 개 있는 거를 꼭 잘 붙여주셔야 돼요. 두 가지 도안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준비가 되셨으면 그 다음에는 보조 시트지를 활용할 차례예요. 자, 보조 시트지를 이렇게 떼어내시면 되고요. 보조 시트지는 이 뒷부분은 버려주시고요. 그리고 보면은 이렇게 격자 무늬가 있을 거예요. 모는 종이처럼 격자가 있으니까 중심을 잘 맞춰서 내려놔 주세요. 그 다음에 손을 이용해서 쭉쭉 하고 문질러서 밀착시켜 주시면 됩니다. 자, 충분히 밀착이 됐다면 떼어내 주세요. 그럼 보조 시트지와 우리가 분리시켜 놨던 시트지가 두 개가 동시에 떨어질 거예요. 시트지의 뒷부분, 검정색 뒷면의 시트지를 떼어내 줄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시면 됩니다. 시트지가 같이 떨어지지 않게, 검정색 시트지에 붙어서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떼어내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앞면, 그리고 접착면이 있는 게 뒷면이에요. 그러면 뒷면에 접착면이 있는 쪽을 책상 위쪽으로 놔주세요. 그다음에 집에서 준비해 놓은 분무기, 물을 너무 많이 뿌리셔도 안 되고요. 이렇게 위에서 한 10cm, 20cm 위에서 한 번, 두 번 정도 이렇게 분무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물이 이렇게 시트지에 동글동글 몽글몽글하게 이렇게 맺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우리가 혹시 유리컵에 붙였을 때 잘못 붙였어, 잘못 붙였어요 할 때는 다시 떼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분무를 하지 않고 그냥 붙이게 되면 한번 붙인 건 다시 떼어낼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분사시켜서 표면에 물기를 이렇게 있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컵의 형태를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다가 바닥으로 넓어져요. 이렇게 넓은 쪽에 시트지를 붙이게 되면 약간 울 수 있겠죠? 쪼글쪼글하게 이렇게 주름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윗부분, 일자인 부분 쪽에 붙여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한번 붙여볼게요.
가운데부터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데요. 혹시 잘못했어요. 나 이쪽이 아닌데 잘못했어요 할 때는 이렇게 다시 떼주면 떨어져요. 이렇게 잘못 붙였을 때 떼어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표면에다가 뒷면에다가 물을 분사시켜 준 거예요. 꼼꼼하게 부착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손을 이용해서 유리 표면에 완전하게 접착이 될 수 있도록 문질문질 문질러 주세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모눈 종이 형태의 이렇게 보조 시트지를 붙였는데요. 보조 시트지를 떼어낼게요. 자, 한 손으로는 하얀색 시트지를 잘 잡아주시고요. 보조 시트지만 떼어냅니다. 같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손으로 이렇게 잡아주세요. 특히 혼자 이렇게 떨어져 있는 알파벳 A와 E는 주의해 주세요. 같이 떨어질 것 같으면 이렇게 닫아서 다시 한번 이렇게 손으로 문질문질하고 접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조 시트지도 떼어내 주시면 여기까지 했을 때 보면은 약간 사이사이가 이렇게 떨어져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때 필요한 거는 휴지예요. 휴지를 이용해서 지금부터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돼요. 물기를 완전하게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이 과정을 굉장히 꼼꼼하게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사이가 벌어져 있다면 이 사이로 에칭 크림이 들어가서 에칭이 되면 안 되는 부분까지 뿌옇게 안개 효과로 변할 수가 있어요. 그럼 완성도가 굉장히 떨어지겠죠. 완성도 높은 작업을 위해서는 표면에 완벽하게 밀착을 시켜줘야 되고요. 물기를 완벽하게 제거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문지르다 보면은 구멍에 뚫려 있는 알파벳 사이로 물기가 보일 거예요. 이렇게 살짝살짝 밀어주면서 물기를 완벽하게 빼주세요. 이렇게 뜬 부분이 있을 때는 이렇게 밀어보면은 물이 같이 나올 거예요. 물이 갇혀 있어서 그렇거든요. 물을 너무 많이 분사시키면 이 과정이 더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한두 번 정도 가볍게 물기를 뿌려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이렇게 해서 시트지 붙이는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 다음 과정은 에칭 크림 작업을 하기 전에 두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두 가지는 어떤 거냐면 우리 피부를 보호할 수 있게 라텍스 장갑을 꼼꼼하게 껴준다. 자, 이렇게 라텍스 장갑을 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환기를 한번 시켜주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화학약품이기 때문에 창문이 있다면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한번 시켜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번에는 에칭 크림과 붓을 준비할 거예요. 이 에칭 크림은 비교적 안전하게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는 건데요. 이렇게 혹시라도 피부에 닿았을 때 물로 한번 씻어내면은 굉장히 안전하게 작업할 수 있는 화학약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우리가 변화시키고 싶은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한 1mm, 2mm 정도 도톰하게 에칭 크림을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붓으로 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돼요. 자, 에칭 크림을 이렇게 붓에 덜어내고요.
문구 위로 한 1, 2mm 정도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에칭 크림을 올려주세요. 이 시트지 바깥 부분에 절대 묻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돼요. 한 몇 초만 묻어도 바로 에칭이 되어버리거든요. 유리 표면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오늘 하는 방법은 안전하게 집에서 유리의 표면을 부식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붓으로 에칭 크림을 올려놔 주었어요. 자, 지금부터 하실 일은 알람을 맞춰주시는 거예요. 10분 동안 기다려 줄 건데요. 알람을 10분 후로 해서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10분 동안 잠시 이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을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0분이 지났네요. 이제부터는 흐르는 물에 스폰지를 이용해서 한번 세척을 해줄 건데요. 장갑은 그대로 끼시고 계시죠? 자, 흐르는 물에 이렇게 이런 방향으로 한번 이렇게 씻어주시고요. 스폰지를 이용해서 문질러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한번 작업을 해서 다시 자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척을 하셨나요? 자, 세척한 후에 보면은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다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시간이 지나고 완전히 건조가 되고 나면은 뿌옇게 안개 효과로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시트지를 제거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시트지가 떨어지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칼을 이용해서 이렇게 떼어내 주세요. 그리고 휴지를 이용해서 표면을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니까 뿌옇게 에칭 효과가 나죠. 이렇게 완성된 작품은 이제 설거지를 해도 벗겨지지 않는 그런 작품이 완성이 된 겁니다. 자, 두 가지 작품을 보여드릴게요. 오늘은 이렇게 에칭 크림을 이용해서 나만의 컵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다가올 크리스마스나 연말 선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만든 힐링 기프트는 말 그대로 선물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내가 직접 만든 컵을 선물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